안녕하세요. 소개하는 마녀입니다. 긴급하게 일곱 명의 결승행 진출자가 유출이 되었습니다. 그 내용을 함께 보시죠. 그런데 충격적인 거는 그 진출자 명단에 김다현 양이 빠져 있습니다. 함께 보시죠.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미스트롯 투 시청률도 높죠. 그만큼 방송이 시작되기도 전에 여러 얘기들이 많이 오가고 있습니다. 미스트롯 진출자들이 유출이 된 적이 몇 번이 있었습니다. 즉 스포라고 하는데요. 전에 진달래의 그 자진 사태와 양지은 씨의 그 제주댁이 하루 남겨놓고 긴급하게 무대에 합류한 것도 미리 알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가장 큰 이슈는 전유진 양이 무대에 보이지 않는다는 그 내용이었습니다. 앞다퉈서 이 내용에 대해서 기다 아니다 정말 유튜브부터 시작해서 여러 그 매체에 글을 올리시는 분들 블로그에도 굉장히 많은 글들이 올라와 있었죠. 그만큼 큰 충격이었죠. 전유진 양이 거의 응원투표에서 일 위를 계속했거든요. 그래서 전혀 믿지 않은 분들이 많았습니다. 이런 내용들이 언택트 참가자들이 방송에 참여한 후부터 발생이 되었는데요. 에스엔에스 등에 무대 진출자 내용이 등장을 했기에 어느 정도는 믿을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. 그리고 맞는 부분이 많았죠. 그 이유가 언택트 참가자들은 미리 방송을 녹화하기 때문에 그 시청자분들보다 더 빠른 진출자들을 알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번 유출된 진출자 일곱 명은 누구일까요? 영상을 보시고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결승 진출자 칠 인을 알아보겠습니다. 제일 첫 번째는 제주댁의 양지은입니다. 두 번째는 트롯 다람쥐 강혜연. 세 번째는 김의영입니다. 네 번째는 윤태화. 다섯 번째는 홍지윤. 여섯 번째는 김태연. 그리고 일곱 번째는 별사랑입니다. 이렇게 일곱 명의 진출자 명단이 유출이 되었는데요. 이번에도 언택트 참가자분들이 올린 그 글이 정말 맞는 건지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죠. 이렇게 유출된 진출자 명단에 없는 응원하시는 가수분이 없으면 굉장히 먼저 실망을 할 거예요. 그래서 그분들이 실망하시지 않게 정말 이게 맞는 건지 아닌지, 이 명단 유출로 인해서 또 많은 큰 일들이 생길 듯 합니다. 지금 또 유튜브에서도 난리가 났을 거예요. 왜냐면 본인이 그 지-, 완전 진출할 거라고 생각했던 그 가수가 명단에 지금 빠진 상태거든요. 그리고 한 예로 하면 김다현 양이 없습니다. 그래서 김다현 양을 응원하는 팬분들이 멘붕이 왔을 거예요. 충격적인 전유진의 탈락 사건 이후로 큰 파장이 일어날 듯합니다. 김다현 양 팬들이 정말 깜짝 놀랐을 것 같아요. 안 그래도 구 회에서 박선주 마스터가 그 김다현 양에게 점수를 팔십삼 점밖에 안 준 사건이 있죠. 어, 노래를 잘 했는데도 어, 단점에 대해서 자꾸 얘기를 하고 그리고 점수를 너무 낮게 준 것 때문에 팬분들이 정말 이해를 못하는 상황까지 벌어졌습니다. 그런데 바로 또 이렇게 진출자 명단에 없다는 거는 어떤 의미인지를 모르겠습니다. 어린 참가자들을 이용하는 느낌이 들거나 공정성이 없는 느낌이 들면 김다현 양이나 아니면 김태연 양도 마찬가지고 전유진 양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린 참가자들에게 상처를 주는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된다면 미스트롯 방송에 독이 될까요? 아니면 득이 될까요? 공정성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번에도 언택트 참가자분들이 올린 글이 정말 맞을까요? 여기까지 소개하는 마녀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